네, 카메라 네, 쓰지 못하게 방해하기 위해서 완전히 예, 이 제 휴대폰을 휴, 고장을 내겠다는 거지. 어쩌고 뭐 하겠다는 건지. 네. 유튜브를 네, 보는데 네, 굉장히 뜨거워요. 그리고 꺼놨는데도 굉장히 뜨거워요. 네. 카메라 찍지 못하게 촬영하지 못하게 하고요. 그리고 <laughs> 네, 유튜브에 등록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건지. 네. 이 사건은 검찰 왕국은 네, 아예 시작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네, 검찰 왕국을 시작했기 때문에 전관예우라는 이제 불법적인 관행을 만들어서 사리사욕을 취하면서 대한민국의 그 사법정의 사회정의 전부 짓밟으면서 네, 거기에 맞서는 사람들 잔인하게 잔혹하게 멍석말이하고 네, 아주 저기죠. 한 가족을 다 그냥 네, 몰살시키고 네, 저희 가족이 당해왔던 몰살 또 네, 조국 네, 교수님이 당해왔던 법무장관 네, 일가가 당해야만 했던 네, 뭐예요? 괴롭힘. 아주 잔인무도한데 저기죠. 괴롭힘이죠. 네. 사, 뭐, 예. 사법살인, 정신적인 살인. 네, 그거 다 시행하려고 한 거 아니었어요? 아주 혼을 쭉 빼서 감히 그 어느 누구도 조국 가족을 괴롭히기 위해서 그 괴롭힘을 통해서 검찰 왕국의 그 어느 누구도 저기 저항하고 대항할 그, 네, 저항 의지를 예, 꺾어버리기 위해서 무참하게, 처참하게. 네. 그런데 삼십 년 동안 검찰 왕국을 상대로 해서 맞, 예, 맞짱 뜨게 했던 사람이 네, 이제 그 총정리가 지금 네, 시작되는 거예요. 그동안 그렇게 되지 않던 총정리 이제 겨우 네, 마무리하고 네, 이제부터 새로운 고소투쟁 시작하고 새로운 맞짱뜨기를 시작하려고 하니까요. 네, 그거 시작하지 못하게 하려면 저를 죽이든지 아니면은 네, 개가천선하고 환골탈태하는 길로 정중한 사죄 그리고 정말 네, 반성 정말 대오각성 하는 길로 들어서야죠. 그거 안 하려면은요. 저를 죽이지 못하면은요. 저를 죽일 수도 없는데 그것도 하기 싫다면은요. 별의별 회개한 짓들을 다 만들어서 네, 자행하고 감행해야만 되겠죠. 네, 그것이 지금 네, 이렇게 휴대폰을 켜놓지도 않았는데 네, 뜨겁고 그냥 유튜브만 보고 있는데도 네, 휴대폰 만질 수 없을 정도로 뜨겁고 네, 그래서 유튜브를 껐는데 또 계속해서 뜨겁고 예, 이따위 짓거리로 나타나는 거죠. 이거는 사소한 적이 만행이 아닙니다. 굉장히 엄청난 음모와 흉거가 숨어져 있는 네, 만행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